성서는 어떤 한 민족 공동체 또는 개개인의 삶의 기록입니다. 그러나 성서는 그 삶 자체에 어떤 가치를 인정해 주려는 것이 아니라 그 삶 한복판에서 경험한 어떤 것을 나타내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삶 자체를 초월하는 어떤 힘을 가졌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자료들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혐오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어떤 사람에게는 오히려 친근감을 느끼게 합니다. 왜냐하면 그 안에 인간상은 완전 무결하게 다듬어진 것이 아니고 바로 내 안에 있는 잡다한 요소들을 그대로 나타냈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그 안에서 무엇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나를 보고 내 안에서 성서 안의 인간상을 보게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성서 안의 인간상과 그 역사가 수천 년 전에 생겼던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그 안에 참여하고 있으며 그것과 공동 운명체임을 경험하게 합니다. 그것은 바로 그 인간 역사의 그때그때의 상황에서 경험한 어떤 의지, 어떤 손길을 경험하는 것과 불가분의 관계가 있습니다.